미션명, 킬딸 킬당 4달러 어시먹으면 2달러 죽으면 4달러.
왜? 아, 죽어도 4달러 줘요? 그럼 뭐 많이 죽고 많이 죽이면 개이득인가?
전 자본주의의 노예가 되지 않겠어요.
그렇습니다.
전 언제나 제 신념을 지키고 올바른 방송을 할 거예요. 정보. 이분은 훗날 남창희? 니다.
뭐야 형 꿈이 스트리퍼였어? 깊은 유혹의 꽃미남 정기출연 토일월 환상의 똥 쌍기역.
<laughs> 무슨 소리야? 니들 가가지고 그런 거 봤냐? 환상의 똥, 어? 어? 환상의 똥 띵쇼 이런 거 보고 다니는 애들이야? 왜 그래?
마교단 이름 뜻이 마구 교미하는 단체.
무슨 소리입니까? 어? 이거 페미니스트 닮아가고 계시나? 어? 보이루를 잘못하는 것처럼 말이야. 마교단을 그렇게 곡해하지 말라고. 어? 그 페미들처럼 보이루는 이씨 머릿속에 그거밖에 없는 인간들 같으니라고.
진 영상 봤는데 다친 데는 없으세요? 손가락 보고 맞짱 뜨면 질 거 같은데.
이 사람들이 말이야. 그렇게 하면 안 돼. 뭐라고요? 뭐 하면 질 것 같다고? 아, 나 괜찮아요. 예?
커져가는 연륜으로 더 이상 손이랑 실력이 롤을 받쳐주지 않으면 몸으로 때워야지 안 그래?
고대의 수호자가 사방에서 깨어나리라.
무슨 소리야? 내 실력은 아직까지 굳건한데. 강력한 실력입니다.
팝땡 바땡땡 고땡땡으로 패널 옮기면 빗방은 몇 개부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을 쫓는다.
시작하실 거예요.
아, 이거 팝콘은 알겠고, 바는 아마 바나나인 것 같고, 고는 뭐예요? 고쟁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고양이는 아니고. 고는 뭐야?
자연의 분노.
고데기? 고도 있어?
아야 마재님 수염 냄새 맡고 싶다.
여정은 계속된다.
저런 미친. 그런 걸 왜 맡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응?
피가 뜨거워지는군.
아름다운 원딜이다. 정말.
입가게 주세요.
<coughs> 아, 진짜 자이라가 leash를 해주면 기분이 이상해.
같은 힘이여.
항상 자이라 식물 때문에 내가 풀 딜을 못 넣어. 딜을 세게 넣으면은 녹을 것 같아가지고 불안해.
괜찮아요. 하루에 몇십 분만 그 빵빵한 가슴을 흔들어
응.
감히 대적할 자는 누구냐?
주신다면 저희가 노후를 보장해드리죠.
아니, 내 노후를 그렇게 보장하고 싶지 않아.
감시하는 눈이여.
왜 내 노후를 가슴을 흔들어야 돼? 왜 그러냐?
잘만 하면 팬티 경매하자고 하는 사람 나오겠는데.
완벽한 집중.
그걸 왜 사?
여정은 계속된다. 완벽한 조화. 난 덮칠 줄
화면에 이제 좀 집중하자, 화면에.
반갑습니다. 마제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트위치에서 처음 뵙네요.
희생이었어.
트위치 지옥은 이제 적응되셨나요?
아, 예, 괜찮습니다.
자연으로 돌아.
트위치도 되게 살만한 곳인 것 같아요. 근데 평화롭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요새 보고 있는데, 머릿속 이상한 게 좀 들어있어가지고 약간 평화랑은 조금 거리가 먼 것 같아.
건강한 신체, 건강한 우린 하나다.
마이콜님 수염왁싱 해보실래요?
서지지 않는다.
시원한데 말이죠. 한번 하면 일주일 수염에 관심 안 줘도 됨. 충성 충성 충.
아싸! 막타를 위해 평타를 늦게 때렸지.
팬티 제가 쌉니다.
갱값이다. 갱값 봤습니까? 이게 바로 갱값입니다. 갱값! 깔끔하게 그냥 씨.
회장님의 가슴 근육에 안겨보고 싶어요. 그리고 그 팬티 제가 삽니다.
<laughs> 미친. 야, 팬티는 가서 새거 사입어. 뭔 팬티를 그런 거를 바라고 있느냐?
마이콜님 눈만 예뻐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사람은 눈이 이뻐야 됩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라 하였기 때문에 눈이 이쁘다는 것은 마음도 이쁘다라는 그런 소리죠. 좋죠.
쓰러뜨려라.
깔끔한 갱킹.
아, 거의 깔끔하기가 superpower clean하기 그지없었다. 이런 클린한 갱킹을 하는 우디르를 하시면 됩니다. 우디르 지렸죠? 이런 거 하시면 돼요. 아, 좋아. 촉수물.
팬티 말고 지금 입고 있는 셔츠 안 빤 거 삽니다.
무슨 소리야! 그냥 티셔츠인데. 그리고 셔츠는 깨끗하게 살고 있어요.
정령들이 젖었다.
우리 집에 LG 뭐 그게 있다고. 그거 깨끗하게 하는 그거, 옷 그걸로 맨날 산다고.
교주님 팬티 팔아 후원합니다.
무한한 힘이여.
뭘 팔아?
뭘 팔아?
정령은 이제 여기 머물지 않는
마이콜님 지금 달고 있는 수염 삽니다.
<laughs> 아니, 필요 안 팔아. 안 팔아. 내 거야. 아, 그거 팔아가지고 샀다 그러는데 사는 사람이 있니, 그걸? 사는 사람이 없을 텐데.
장애물은 부숴버려.
짜장, 짜장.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망쳐보시지. 어쩔 수 없는 희생이었어.
오, 뭐야? 왜 이게 또?
킬달, 킬 먹으면 4달러, 어시 먹으면 마이너스 2달러, 죽으면 마이너스 4달러 하십니까?
정령들이 보고 있다.
아, 하고 있잖아요, 전. 전 절대, 응?
완벽한 조화.
쉽게 죽거나 어시를 먹지 않아요.
마재영 니코님
이민
아, 근데 마이너스 2달러 너무하지 않냐, 근데?
주소 좀 알려주십시오.
어시까지. 어시는 플러스 2달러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응? 어시 마이너스 2달러도 너무하오. 어시도 4달러 합시다.
생명이 우리를 통해 말한다.
솔직히 현실적인 건 팬티 셔츠보다 저 안경이 너무 탐나네요.
그렇지! 야, 지렸다! 이제 욕먹는다. 과연 제드는 분노를 표출할 것인가? 오! 아무 말도 안 한다. 아니, 이렇게 착한 제드가, 착한데?
천천히
생각보다 착한데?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제드가. 이런 천사 같은 미드를 봤나? 아, 걱정마. 설마 저런 놈한테 베끼게 할까?
일어난다. 고통은 마음에서 비롯돼.
저기 어디에서는 뱃살 만지게 해준다 하면 뭐든지 하던데? 여기는 조만간 공공재로 바뀔까?
무슨 소리야? 뱃살을 누가 만지게 해줘? 팝콘이야?
방어선을 무너뜨려.
아니잖아. 야, 내가 아프리카 시절에도 뱃살 만지게 해주는 그런 건 없었어. 응? 제 주변에 얼마나 매운맛 BJ들 많았는 줄 알아요? 그 매운맛 BJ들도 뱃살 만지게 안 해줬어.
나를 인도하라.
알텐데? 저 아프리카 시절에 헝그레인저라는 레알 레전설 남탑 방송이 있었어요.
뒤에 사이클이 있는 게 평상시 운동을 열심히 하시나봐요.
마이콜, 로이조, 보겸, 지코형, 걔 레전드 남탑 방송이어서 빠별까지 해가지고 남탑 못하는 빠별까지 점점 오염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찾아가면 수염 냄새 맡게 해주세요.
무슨 소리야? 그거 맡아서 뭐하게, 더럽게.
정령들이 합쳐졌다.
점점 그렇게 된다고, 이게 보면.
아, 진짜 우디르의 가장 큰 장점은 이 파워한 jungling이다.
부슬거리는
집에 갈 필요가 없는, 강력하게 없는 jungling. 자, 신짜장이 지금 이제 4렙 찍고, 어디에서 무언가를 구걸하고 있을 때,
감시하라.
뭐야, 블루도 있네? 자, 아주 위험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편이 위험에 빠져 있을 때 가정을 한다. 살았네?
발톱과 이빨로 찢어주마. 완벽한 집중.
마재님 칼날비 짜오 연습하고 있는데 우디르랑
장애물은 부숴버려.
하!
템플이 괜찮을까요?
잠시 무시하고
권왕! 아씨, 우리 편을 살리기 위해서 궁을 써버렸다. 아, 권왕의 궁극기는 날카롭기 그지없지.
적을 쫓는다.
자, 이제 권왕의 궁극기가 가정을 들어간다. 출발. 혹시나 이 미친놈이 전멸 2 이렇게 들어가면은 죽을 수도 있거든, 우리 편이.
정령들이 합쳐졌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살려는 줘야지. 오! 아, 오, 시간 잘 끌었다. 하지만 제드가 쿵쾅을 맞고 죽을 수도 있을 수도 없군. 강하군.
감히 대적할 자 누구냐?
넌 생각보다 강하구나.
정령들이 보고 있다.
없고, 오케이, 있고. 안녕? 아!
여정은 계속된다.
헛!
우리 하나다.
야,
마재님 칼날비 짜오 연습하고 있는데 지금 하시는 우디르 템플이로 하면 괜찮을까요?
거의 패백 느낌? 아, 너무나 멋있었다. 네?
완벽한 집중.
칼날 뭐시기요? 칼날 뭐라고 하셨는데 내가 못 들었는데?
우린 양보하지 않는다.
칼날 비짜오. 아, 칼날 비짜오. 칼날비.
일어난다.
제가 칼날비에 별로 안 좋은 추억이 조금 있는데, 칼날비를 쓰시겠다.
여정은 계속
칼날비요. 칼날비.
호랑이의 분노다.
칼날비.
정령은 이제 여기 머물지 않는
칼날비. 굳이 해야 됩니까? 칼날비가 버프 먹은 건 알아요. 아는데, 그래도 칼날비.
평화가 해야겠다.
아, 이건 감전이네. 제가 칼날이면 바이오 하려 그랬는데 감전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힘이 넘친다.
뭐야? 아니 bottom을 계속 나랑 쟤들랑 계속 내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 왜 계속 밑에서 킬이 나오는지 알 수가 없네. 아, 궁도 없는데 지금 2분 남았는데
무한한 힘이여.
왜 저러는 거지?
희생이여. 완벽한 조화. 나를 인도하라.
썼다. 야, 궁 다 빠졌어요. 밀어버리자.
먹어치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티모는 항상 가슴 속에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나요?
아유, 가슴속에 한 자리 정도는 있습니다. 내가 가슴이 넓은 남자라 한 자리 정도는 줄 수 있어.
사망을 주시.
그 정도는 항상 가슴속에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티모 했지 않습니까?
이제 여기 머물지 않는다.
응? What?
평화가 찾아와.
What's this? 음성 녹음으로 되게 정성스럽게 보내긴 하셨는데 이게 뭐지?
꿈 같은 힘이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앨리스타가 여기로 올 수 있습니다.
생명
안녕? 자, 뒤에 친구 있어요.
우린 하나다.
이 정도만.
돌격하라.
안녕? 너도 가자!
일어난다.
그렇지.
감히 대적할 자는 누구냐?
깔끔. 클리어하게 이제 잡았다. 욕 먹으러 갑시다.
완벽한
자, 궁극기 12초. 얼마 안 남았어. 아야! 어시를 마이너스 2달러는 너무한 거 아니냐?
돌려보내라.
야, 솔직히 어시는 플러스 2달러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다.
이걸 마이너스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응? 그렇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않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돌아가라.
영영 여기 머물지 않는다.
자, 여기까지만 먹고 갔다가. 자, 근데 이거 아트록스가 지금 빠른 탈주를 해버려가지고,
수 없는 희생.
자식, 너같이 약자는 내 것을 먹을 수 없다. 난 초강자기 때문이다. 아, 돈 조금 더 벌어올 걸 그랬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난 덮칠 준비가 됐어. 완벽한 집중.
멋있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뭘.
순수한 힘.
확실히 좋은 거는 수호가 똥을 싸니까 레드를 먹는 데 있어서 양심의 가책을 안 느껴도 된다라는 거.
평화가 찾아와. 정령은 여기 머물.
전혀 미안하지 않아요. 내가 먹으면서. 보통 살짝 미안할 때도 있고 그런데 버프 먹을 때 항상 그래. 사람이 조금씩 미안할 때도 있단 말이죠. 사람이. 뭐 보면 어떻게 할 건데.
그들의 유언 자연으로 돌려보내라.
뭐야, 또 죽었어?
감시하라.
잠깐. 너 위험해 보인다.
오늘 조심스레 들어갑니다. 마재보려 트위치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예, 오십시오.
나를 인도하라. 우린 하나다. 어쩔 수 없는 희생이었어.
아이, 킬 먹을 데가 없네. 저기 나가야겠다.
생명이 우릴 통해 말한다. 자연으로 돌아가라.
오케이. 와! 권왕 4달러.
여정은 계속된다.
권왕이 너에게 4달러를 달라고 한다.
되었습니다.
너 왜 제압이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령이 일어난다.
권왕의 4달러다.
무한한 힘이여.
뭐야? 아니 저기도 소름 또 안 줘, 왜?
의지를 새로 다져야겠어.
더 강력한 권왕이 되어 돌아오겠소.
파괴했습니다.
미션을 완벽하게 수행을 하러 오겠소. 이 정도면 미션 수행을 함에 있어서 데미지가 부족하지 않소. 이걸로 패보자.
장애물은 부숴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Wakanda forever!
더블 킬.
아, 왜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불쌍한 아이들 괴롭히지 마라. 내가 괴롭혀야 되니까. 어?
적을
아이고!
권화, 느려서 발음하면 구원화, 게임도 구원하시고 현실에서도 구원을 하시는군요.
안 돼! 안 돼! 아, 어시를 먹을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조심합시다. 조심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시를 먹을 수도 있어요. 쿵쾅, 그렇지! 죽어! 죽어! 안 돼! 어시를 먹을 수 있는 위험. 안 죽냐, 죽수는? 뭔 소리야! 어시 안 먹었는데! 어? 너 미쳤구나. 어디 지금 앞뽑기를. 일부러 안 때렸어, 어시 먹을 것 같아서. 무슨 소리야, 이 어시 그대로인데. 어시 얼굴이 떠기 뭘 떠? 안 떴는데.
아 왜요? 다른 유저가 상대방 괴롭힐 수도 있는 거지 왜 굳이 마재가, 아 그렇구나 마재가 성향이 M이었구나.
억제기잖아. 뭐요? 발음 조심해라. 그 발음 잘못하면은, 그렇다 좀. 어! 그렇지! 죽어! 야스오야. 어? 와라따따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괜찮아. 2달러를 벌었다. 2와 2를 교환한다. 가짜! 가차! 도막사라무. 도막사라무! 도마무! 일로 와봐.
파괴했습니다.
내가 111초만 있으면 너를 죽일 수 있다고.
파괴했습니다.
어? 잠깐. 어시를 먹을 순 없지. 난 어시를 먹지 않겠다. 아싸! 안 돼! 마이너스 4달러? 최후에는 마이너스 4달러인가? 계산을 해보자. 자, 다 잘했으니까 쟤도 줘야지.
자, 12kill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10달러 마이너스 48달러 마이너스 10달러 38달러 38달러 결정됐습니다. 14만 포탑. 웬일로 이렇게 강력하게 포탑에 딜을 잘 넣는 친구들이 있는가? 그런 방송이 우리 방송 아니겠는가? 믿고 신뢰하는 방송이야. 런 따윈 안 한다고 친구들!
넌 따위 안 한다고.
미션 성공! 파! 신용이 넘치는 방송, 신뢰가 넘치는 방송, 섹스 없는 방송 마이콜 방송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클린한 방송이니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클린합니다.